10년 넘게 사용한 모니터에 날개를 달아보았다. 요즘 정말 많은 스마트TV가 출시되었고 너무 탐나는 제품들이 많았다. 하지만 내 10년 넘은 모니터는 아직 멀쩡했고 혼자 사용하기에는 적당한 사이즈였다. 여태 사용하면서 한 번도 고장나지 않았고 나의 독신 라이프를 같이 시작했던 녀석이라 변심을 시켜주기로 결심했다. 그래서 필요한 것은 두 가지. 첫 번째로 모니터암이 필요했다. 상하 좌우, 앞뒤로 이동 및 틸트가 가능하고 세로 가로 모드로 전환이 쉽기 때문에 너무나 내 모니터에 모니터암을 연결해보고 싶었다. 그러면 내 모니터가 훨훨 날 수 있을 것 같았고 내 기분도 덩달아 나를 수 있을 것 같았다.
무야호.
쿠팡에 들어갔다. 열심히 모니터암을 서치했다. 결국 2만원대의 모니터암을 주문했고 새벽 배송으로 받았다. 설치를 했다. 어렵지 않았다. 야, 너도 할 수 있어. 결국 모니터는 훨훨 날 수 있었고 내 맘도 둥둥 날 수 있었다. 왜 이제 산 걸까? 이 좋은 것을. 모니터암 구매 팁. 모니터의 무게, 모니터의 배사 규격을 알고 상하 좌우, 앞뒤 이동거리 및 틸트 되는 간격 등을 비교해서 구매하면 됩니다. 묵은 모니터 변신 제2탄. 두 번째로 필요한 것은 샤오미 미TV 스틱이었다. 원래 KT IPTV를 내 모니터에 연결해서 아주 아주 오랫동안 사용했으나 점점 TV를 보는 시간이 적었고 돈이 아깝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러던 찰나에 샤오미 미TV 스틱을 알게 되었고 구형 모니터도 스마트 TV로 변신할 수 있다는 정보를 알게 되었다. 하지만 샤오미 미TV 스틱은 최대 해상도가 FHD까지만 지원한다. 이것도 인연인 걸까? 내 모니터도 4K를 지원하지 않은 구형 모니터였다. 그래서 사라는 계시다. 샤오미 미TV 스틱으로 넷플릭스, 유튜브, 실시간 TV를 볼 수 있으니 내가 즐길 수 있는 미디어 세상은 모두 가능했다. 하지만 샤오미 미TV 스틱은 안드로이드 기반이었고 내 디바이스는 iOS 제품들이 주였기 때문에 미러링 캐스트 기능이 가능할지 그리고 아이폰과 연결이 잘 될지 의문이 있었다. 열심히 서치해봐도 아이폰 유저의 샤오미 미TV 스틱 리뷰는 그렇게 많지 않았다. 구형 모니터가 스마트 TV가 되었다는 리뷰들만 가득가득했을 뿐. 어차피 KT IPTV의 기본적인 기능보다는 더 나은 옵션이었기 때문에 일단 주문을 했다. KT IPTV 월 금액 6,000원대. 이것저것 할인을 묶어 저렴한 편이긴 했다. 6,000원 곱하기 12개월은 72,000원. 샤오미 미TV 스틱을 두 개를 사고도 남은 금액이다. 어차피 1년 이상 사용할 것이니 이득인 셈이다. 쿠팡에 주문을 넣었다. 샤오미 미TV 스틱은 해외 배송이라 로켓 배송이 안 됐다. 일단 주문을 하고 혹시 몰라 당근마켓에 검색을 했다. 죄다 샤오미 미TV 스틱을 사겠다는 게시글만 있었다. 혹시 몰라 판매글 알림 설정을 했다.
다음날 32,000원 판매글이 올라왔다. 1개월 사용했고 이상 없다는 판매글이었다. 쿠팡 배송도 20일 이상 기다려야 한 상황이었고 이미 KT, IPTV를 해지한 상황이라 이것도 구매를 하라는 개시 같았다. 당근마켓의 판매자에게 구매 의사를 전달했고 당일날 친절한 분께 양품을 받아왔다. 내 모니터에 샤오미 TV 스틱을 꽂았다. 내 모니터가 하늘을 날았다. 내 맘도 같이 둥둥 날았다. 너무나 좋았다. 앞뒤 좌우로 움직인 내 모니터에 넷플릭스, 유튜브 실시간 TV 버튼만 누르면 즐길 수가 있었다. 참고로 실시간 앱은 All Live 앱을 설치 후 웨이브 티빙 앱으로 무료로 즐길 수가 있다. 화질이 좀 떨어져도 볼만한 수준이다. 게다가 웨이브 앱은 무료 음악 채널이 있어서 음악 채널을 틀어놓고 음악도 즐길 수가 있다. 나는 재즈 채널을 즐겨 듣는다. 만족했다.
무야호.
내가 궁금한 것은 아이폰과 미러링 캐스팅 기능이었다. 에어스크린이라는 앱을 샤오미 TV 스틱에 설치하면 가능했다. 끝! 실질적으로 내가 원하는 기능이 다 됐다. 사운드 클라우드, 유튜브 등 iOS device에서 에어플레이 기능으로 캐스트 기능이 되었다. 모니터에서는 캐스트 화면이 나오고 아이폰으로 다른 동작을 할 수가 있어서 너무 좋았다. 그 밖에 다른 앱들은 미러링 기능으로 모니터에서 화면을 볼 수 있었다. 심지어 틱톡으로 라이브 할 때 화면을 모니터로 미러링해서 라이브 채팅을 큰 화면으로 볼 수도 있었다. 유튜브 음악 가사 채널을 캐스트해서 큰 모니터로 볼 수 있었고 쿠팡 플레이를 미러링해서 휴대폰은 컨트롤러로 사용하기로 가능했다. 즉, 안 되는 게 없었다. 참 좋은 세상이다. 이제 침대에 눕기 전에 모니터를 앞으로 당기고 아래로 틸트해서 누운 다음에 리모컨만 누르면 된다. 까딱까딱. 덕분에 역마살 있는 나는 집돌이가 되었고 내 몸은 점점 게을러져 갔다. 그래도 스마트 기기가 좋다. 만족감이 매우 크기 때문이다. 당분간은 리모컨을 누르면서 이 뿌듯한 호사를 온전히 누릴 셈이다. 언젠간 이 호사도 일상이 되어 설레는 감정이 사라지겠지만 그래도 너무 좋다. 이 스마트한 세상.
지금까지 작고 스마트한 기기를 좋아하는 센트인배의 모니터에 날개를 달아주다 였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바이바이. 그래도 누워서 영상 볼 때는 아이패드가 짱이지.